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로, 영혼 없는 말이 아니라요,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부족한 이 사람을 세미한의 목사로 세우시고 벌써 25년이 지나갔습니다. 정말 저로서는 감사하고, 이 감사를 조금이라도 우리 함께 하신 여러분들과 더불어 나누길 원해서 이러한 조촐한 잔치 자리를 마련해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지난 25년 한번 돌아보는 것이 좋겠죠.
1990년 1월 7일 락빌에 소재한 트윈브룩 초등학교에서 세미한 장로교회의 첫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해 3월 트윈브룩 Baptist Church로 예배 장소를 이전하고 성가대와 남녀 전도회를 조직 및 해외 협력 선교를 시작하게 됩니다. 5월 27일 세미한장로교회 창립 예배를 드리고 대한예수교 장로회에 가입합니다. 1991년 2월 3일 세미한 장로교회는 켄싱턴 Baptist Church로 예배 장소를 다시 이전하고 5월에는 제2회 가족 수양회를 통해 평신도 훈련 및 성도들의 단합을 도모합니다. 그리고 9해 11월 김홍렬 목사께서 음악 목사로 취임하시게 됩니다. 1992년 4월 19일 성가대를 주축으로 음악극 증인들의 고백을 공연하고 5월 23일 마사네타 스프링스 수양관에서 제3회 가족 수양회를 가졌습니다. 꾸준히 일하는 교회라는 표어에 발맞추어 그해 6월 30대를 중심으로 한 디모데와 마리아 전도회를 조직합니다.
1993년 1월 3일 삼불 선교회를 시작하여 세미한 장로교회는 세계 선교의 비전을 품고 나아갑니다. 7월 17일 건축위원회를 발족하여 세미한 성전 건축의 첫 발을 내딛게 되었습니다. 1994년 6월 19일 박순균, 안기철, 정상근 집사가 안수집사로, 김은혜 허필란 집사가 권사로 세움받습니다. 동서남북을 바라보자라는 교회 표어 아래 그해 6월 이창희 목사님을 중심으로 한 8명의 단기 선교단을 조직하여 페루에 파송합니다. 12월 3일 성전부지 9에이커를 구입하고 같은 날 창립 5주년 감사 음악 예배 찬양의 주님을 드리게 됩니다.
세미한 장로교회는 복스러운 교회라는 큰 표어 아래 1995년을 맞이하게 됩니다. 1월 1일 김혜경 집사께서 음악 집사와 지휘자로 취임하고 또한 케냐, 중국 등의 협력 선교를 시작함으로 세계 선교의 비전을 실천해 나갑니다. 같은 해 8월에는 한재습 선교사 파송 예배를 드리고 9월에는 강한영 목사를 모시고 추계 부흥사경회를 가짐으로써 세미한 성도들은 말씀과 기도로 더욱더 훈련되어집니다. 1996년 1월 21일 창립 6주년 찬양예배 예수를 개최합니다. 그해 8월 본교회에서 4월에 조직된 축구 선교단이 제4회 워싱턴 지역 교회 대항 축구대회에서 우승을 하는 쾌거를 낳았습니다. 1997년 6월 14일 김영호 장로 취임, 장병문 집사 취임, 신희근 윤삼현 집사 장립을 받습니다.
같은 해 11월에는 미리암 중창단 창단과 동시에 기독교 복음방송국 주최 제1회 성가경연대회에 참여해 2등을 하게 됩니다. 1998년 4월 12일에는 부활절 특집으로 오라토리오 그리스도의 마지막 일곱 말씀을 공연합니다. 7월에는 추영모 집사 취임, 구자훈, 김학진, 옥인석 집사 장립을 받습니다. 1999년 4월 모세 밴드를 조직하고 8월에는 함성호 집사 취임식이 있었습니다. 같은 해 9월 제5회 워싱턴 지역 교회대항 청장년 야구대회에서 세미한교회가 우승을 차지합니다. 12월 25일 성탄절에는 주일학교에서 제5회 예수잔치 공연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습니다.
세미한 장로교회는 어느덧 창립 10주년을 맞아 2000년 1월 2일 감격스런 창립 10주년 감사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그와 더불어 하나님을 뜨겁게 찬양하기를 소원하는 세미한교회는 중창단을 추가로 조직하게 됩니다. 4월 24일 페루 단기 선교팀을 파송하고 5월 14일 이일복 전도사께서 주일학교 및 청년 담당 교역자로 전임 부임합니다. 2001년 6월에는 SFC에서 부흥 2001 수련회를 가집니다. 8월 20일에는 멕시코 유카탄 선교지를 방문하고 9월 22일 제7회 워싱턴 지역 교회대항 연식 야구대회에서 우승을 다시 한번 차지함으로써 3연승을 달성합니다. 2002년 3월 14일 신희균, 옥인석, 장병문 장로 장림을 받습니다. 여름에는 SFC와 EME 멕시코 유카탄으로 단기 선교를 다녀옵니다.
8월에는 이슬비 반주자가, 9월에는 신윤수 지휘자가 부임합니다. 10월 13일 드디어 새성전 이곳에서 첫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2003년 5월 24일 제9회 가족수련회를 웨스트 리버 수양관에서 가집니다. 7월 12일에는 입당 감사 예배를 드리고 12월 28일 전은미 전도사께서 어린이 청년 담당 전도사로 부임합니다. 2004년 5월 1일 집사, 권사, 명예권사의 임직식을 갖고 5월 8일 세미한 오케스트라 제1회 정기연주회를 열게 됩니다. 5월과 6월에는 가족 수련회 및 여름 성경학교, 다양한 캠프를 통해 세미한 성도들과 어린이들의 영육간의 강건함을 도모합니다. 10월 17일에는 추계 전도회를 구역별로 가지고 12월에는 인도, 이스라엘, 브라질, 일본, 콜롬비아 등의 선교지를 추가하여 선교 후원의 사역을 넓혀가기 시작합니다.
2005년 3월에는 SFC에서 로버트 콜 목사님 댁으로 워크 트립을 다녀오고 5월 1일 새 예배당 준공 감사 예배를 드립니다. 9월에는 중국 단기 선교를 다녀오고 12월 4일 일부 목사님께서 본교회 부목사로 임명을 받습니다. 2006년 1월 세미한 교회에는 북한 선교 모퉁이돌 선교회와 협력 선교를 시작하게 됩니다. TLA에서는 아프리카 선교대회 참석 및 SFC와 연합 캠핑을 하고 같은 해 7월 SFC에서는 고국 방문단을 조직해 한국을 방문하고 11월에는 펠로십 교회에서 주최한 터키볼에서 EM과 함께 준우승을 거둡니다. 2007년 3월에는 TLA가 DC에서 열린 연날리기 대회에 참가하고 한글학교에서는 낱말 경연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5월에는 가족 수련회를 가지고 6월에는 장로, 권사, 집사 임직식을 갖게 됩니다. 8월 11일에는 워싱턴 축구협회에서 주최한 유소년 축구대회에서 본교회가 13세 이하 부문 3위에 입상을 합니다.
2008년에 들어서면서 멕시코 유카탄의 김종혁 선교사를 파송 선교사로 모시고 6월에는 USEC SFC가 지역 한인교회 소프트볼 대회에 참가하여 여성부 우승을 거두었습니다. 9월 추계 총동원 주일을 맞이하여 정명자 권사 초청 찬양 간증 집회를 가졌으며 10월에는 세평농장에서 평화나눔 공동체 10주년 기념 및 농장 오픈식을 가졌습니다. 2009년 1월 크리스천 클래식 싱어즈를 초청하여 교회 설립 19주년 기념 찬양 음악회를 열었습니다. 11월 23일 추수감사절을 기념한 세미한 찬양제를 열어 하나님께 찬양으로 최고의 영광을 돌리는 뜻깊은 행사를 치렀습니다.
2010년 4월 23일부터 25일까지 교회 설립 20주년을 축하하기 위해 세미한 찬양제를 비롯한 여러 기념행사를 열었습니다. 4월에는 이주영 목사와 함성호 장로가, 7월에는 SFC에서 멕시코 유카탄 선교 현장을 방문하고 EM은 콜롬비아로 단기 선교를 다녀옵니다. 2011년 3월에는 SFC에서 30시간 기아 체험 행사를 가지고 같은 달 인터컵 주간의 선교훈련 프로그램 비전스쿨이 9주간 본교회에서 진행되었습니다. 같은 해 4월부터 전도부에서는 구제를 위한 yard sale을 매월 첫째 토요일에 열게 되었습니다. 여름에는 어린이 축구팀이 메릴랜드 유소년 축구리그에서 준우승을 차지하고 10월에는 본교회가 기독 축구리그에서 준우승을 거두었습니다. 2012년 2월에는 EM과 SFC에서 부흥회를 열고 3월 4일에 정진우 목사께서 EM 담당 부목사로 부임하게 됩니다. 그해 5월부터 김데보라 선교사와 협력 선교를 시작하고 7월에는 세미한 오케스트라의 제7회 정기연주회가 열렸습니다.
11월 2일에는 입당 10주년 행사로 찬양 사경회와 CCS 초청 음악회를 가집니다. 2013년 2월 나는 어디로 가고 있나 전도훈련을 도입하여 실행하기 시작합니다. 4월 7일에는 장로 임직과 권사 취임식이 거행되었습니다. 5월에는 전도부 주최로 가족의 밤을 위한 영화 상영을 하였고 6월에는 SFC에서 페루로 단기 선교를 다녀옵니다. EM은 7월에 캐나다 키니스턴 인디언 지역으로 단기 선교를 다녀옵니다. 2014년 긴 겨울을 지내고 세미한 주일학교에서는 평화 나눔 공동체를 방문하여 달걀 나누기 행사를 가졌습니다. 5월에는 국제도시 선교회의 김호성 목사를 모시고 실제적 전도 방법을 배우며 7월 12일 뉴욕 총력전도회에 참가하여 전도 훈련 실습 및 전도의 현장을 몸소 체험하고 오는 귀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10월에는 가을맞이 세미한 페스티벌 행사를 통해 즐거운 시간을 가졌고 12월 21일 성탄절을 기념하여 예수잔치 및 제9회 세미한 오케스트라 정기연주회가 있었습니다.
어떻게 지난 25년간 저희의 역사를 조금 즐겨 보셨습니까? 사실 저는 그렇게 부지런한 그리고 명석한 두뇌를 가지고 있지 못해서 앞으로의 계획을 좀 세워놓긴 했는데, 향후 5년간은 이제 지난 25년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풍성한 교회라고 하는 이제 표를 가지고 뛰기로 합니다. 물론 그 이후에 또 쭉 있어서 아마 제가 죽을 때까지는 그런 계획이 세워져 있는데, 사실 그 이전에 주님이 오시길 정말 바라죠. 그렇지 않다면은 우리 생명 다할 때까지, 주님 오실 때까지 열심히 주를 위해서 고고고 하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영원히 감사드리리 주님의 그 은혜, 날 찾아주신 그 사랑 주님의 전부. 사랑해요 경배해요 나 주 위해 살리 영원토록 신실하신 주 사랑.